안녕하십니까, 주앵커입니다. 자, 오늘 우리 한화오션 육 거래일을 쉼없이 달려온 뒤 처음으로 깊게 호흡을 들이마셨습니다. 자, 지금 숫자부터 볼게요. 종가가 십삼만 천오백 원에 머물렀습니다. 어제 대비해서 오 점 팔칠 퍼센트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자, 지금 장 초반에 급락이 조금 나왔지만 거래량이 과열 피크에서 더 폭발하지는 않았고 종가가 공매도 평균가 바로 아래에서 다행히 멈춰줬습니다. 자, 근데 이 자리가 왜 중요하냐면요, 주주님들, 숏이 수익권으로 버티던 평균선과 롱이 단기 과열을 시키고 싶어한 의지가 만나버리는 이 균형 레벨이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몸을 낮추고 지금 이, 삼 일 안으로 안착만 해주게 되면요, 안정기로 다음 레그 출발점이 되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남아있는 수목금이 너무나도 중요한데, 결론적으로 무슨 말이냐, 지금 자리는 끝? 아닙니다. 여기서부터 다시 올라가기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 이렇게 체크를 해 주셔야 돼요, 주주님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한화오션을 통해서 수익을 어떻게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정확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왼쪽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놀라셨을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주앵커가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영상 끝부분에 마련해 두었으니 순차적으로 받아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빠르게 오늘 하루를 좀 되짚어 볼게요. 일단 수급 먼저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이 확실하죠. 개인이 백이십만 주를 가져가고, 그리고 외인이 구십사만 주를 던졌습니다. 기관 또한 이십오만 주를 던졌고요. 자, 흔히 말하는 외인과 기관 동반 매도면 끝났다 이 말이 나올 수가 있는데, 근데 그렇게 단정하기에는요, 오늘은 좀 결이 달라요, 주주님들. 이유는 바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 가격대인데요. 자, 지금 수급에서 공매도 잠깐만 참고로 좀 해볼게요. 자, 지금 공매도 평균가가 십삼만 천구백구십구 원인데 종가가 거의 다 있었죠. 그러면 아래로 밀게 되면요, 공매도 수익은 늘지만 동시에 커버링 리스크가 커져버리는 구간이에요. 그러면 내일과 모레 저 레벨 위로 캔들 몸통을 올려버리게 되면 공매도 측은 수익 잠금과 혹은 리스크 관리를 고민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지금 한화오션에 나오고 있는 뉴스의 방향, 이길 재료가 살아 숏이 장기 체류하기 좋은 환경이 지금 아니에요, 주주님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짧게 올 수밖에 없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앵커가 드립니다. 자, 지금 어떤 내용이 있는지 주앵커가 빠르게 한번 읊어드릴게요. 이슈적으로. 현재 삼 분기 한화오션 내용이 하나 나온 게 있습니다. 역대급이란 말이 나왔죠. 왜 그러느냐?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열한 배, 그 동력이 어디에서 왔나 봤더니 우리가 흔히 봤던 이 엘엔지선과 특수선의 쌍끌이로 나왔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엘엔지선은 글로벌 대체에너지 체계의 핵심 물류선이고요. 특수선, 뭐 잠수함과 군수선이 들어가겠죠, 여기에. 이거는 지정학 환경이 바뀌는 그동안에는 수요가 끊기지 않을 거예요. 끊길 수가 없습니다, 사실. 그리고 지금 뭐가 쏟아지고 있습니까? 폴란드, 캐나다 잠수함 이후 연쇄 수주 가능성이 기사로 이어지고 있어요. 그러면 오늘 같은 하락에서 이익 추정치가 깎였느냐? 근데 그건 또 아닙니다. 깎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컨센은 상향 압력을 쌓아주고 있다. 그러면 시장은 뭘 조정한 걸까요, 주주님들? 오늘 한화오션에 대한 가격과 속도를 조정한 거예요. 아주 건강한 눌림이다라는 말이다. 이겁니다. 육 거래 연속 랠리의 각도가 너무 급하게 펼쳐졌고 단기 과열을 시키는 브레이크 살짝 들어왔다. 그뿐인 거예요, 주주님들. 지금 알에스아이 또한 조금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과열에서 완전히 벗어난 모습 보여줬어요. 차트가 그걸 보여주고 있잖아요, 실제로. 일봉 기준 오일선 위에서 이격이 굉장히 과했는데 음봉 하나로 이격을 잠시 식혀줬습니다. 거래량은 전고점 돌파 구간 대비 과도하게 폭증하진 않고 장중저가 십이만 구천삼백 원대에서 윗꼬리에서도 들어왔어요. 그러면 기술적으로 십이만 구천 원부터 십삼만 원대가 이 박스가 첫 번째 방어선, 그리고 혹시나 뚫렸다 십이만 칠천 원대가 손잡이 역할을 한 구간이 될 겁니다. 반대로 위쪽은 얼마? 십삼만 사천 원대에서 얇은 매물, 얇은 매물. 십삼만 칠천 원대가 직전 매물대가 되어줄 거예요. 완벽하게 돌아오는 거는 십사만 원대 심리 라운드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내일 갭하락 없이 십삼만 천오백 원대 위에서 시가가 형성되면요, 주주님들 십삼만 사천 원 테스트가 굉장히 빠르게 될 겁니다. 빠르게. 특히 오일선과 십일선이 벌어진 채로 여기서 눌림을 줬기 때문에 단기 되돌림 탄력이 굉장히 좋을 확률이 높아요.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떨어졌었던 이슈의 한 축을 담당하는 게 지금 투자주의죠. 이 지정 언급으로 심리가 눌렸다라는 해석이 있어요. 지정 자체가 펀디멘털 훼손이 아니라 절차적인 경고에 가깝다는 점, 이걸 꼭 우린 기억해야 됩니다. 이 매크로가 흔들리면요, 주주님들, 높은 각도의 종목이 먼저 쉬는 건 굉장히 자연스러운 절차예요, 순서고. 그리고 그 시간에 이 실적, 그리고 수주, 그리고 new floor, 이게 비어있느냐가 관건인 건데 한화오션은 오히려 채워지고 있잖아요, 주주님들. 오늘 자리에서도 뭐 아까 말씀드린 엘엔지, 특수선, 그리고 추가 수주 기대, 이 세 점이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소멸된 게 아니에요, 없어지거나. 그리고 아까 주앵커가 만, 말씀드렸던 이 심리적인 건데 오늘 개인이 백이십만 주를 담아갔다고 말씀드렸죠. 단기적으로 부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이 추격 매수를 맨 위로 받은 구조가 아니라 장중에 저가권에서 흡수하면서 평단 분산을 만들려고 했던 흔적이 보여요. 그러면 외인과 기관이 동시에 낸 물량도 가격, 각도, 포지션 관리 차원의 속도 조절 매물 성격이 매우 강합니다. 세력들도. 특히 아까 보여드렸던 공매도 평균선과 종가의 정면 충돌, 이거는 뭐 내일, 모레 overhang이 아니라 숏 커버 체크 포인트로 작동을 하게 되어 줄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시가 이후에 십삼만 이천 원, 십삼만 이천오백 원 박스 안착이 확인이 되면요, 십삼만 삼천팔백 원부터 십삼만 사천팔백 원, 그리고 십삼만 육천 원 이 순으로 체감 저항이 빠르게 얇아질 거예요, 주주님들. 근데 혹시라도 아까 말씀드렸던 그 박스권 십이만 구천 원 이탈 시에는 마지막 박스권이 핸들잡이 십이만 칠천 원까지 시간 조정 시나리오를 열어두되 훼손 전까지는 추세 훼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겁먹을 필요는 없다는 겁니다, 주주님들 결과적으로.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조선업 사이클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하루 오 퍼센트가 넘게 빠졌는데 한화오션 조선업에 대한 사이클 변동이 아니라 말 그대로 피치 조정입니다. 엘엔지선 발주, 특수선, 그리고 잠수함 수주 뉴스는 단발이 아니라 아시겠지만 파이프라인이에요, 주주님들. 파이프라인이 살아있는 동안의 눌림은 기회의 다른 이름이다. 주앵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에 공매도 평균가 접촉이라는 숏의 변곡 이후 그 후보까지 겹쳤죠. 그러면 시장이 이 정도 퍼즐을 깔아줬다면 우리는 사실 두 가지를 좀 준비해 줘야 됩니다. 하나는 뭐 체계적인 분할 매수, 그리고 뭐 두 번째는 되돌림 구간의 추격 대신에 재돌림 확인 매수. 전략 구체화를 해야 되죠, 주주님들. 내일을 기점으로. 자, 그러면 아까 주앵커가 말씀드렸던 내용은 주가를 기억해 주시고요. 리스크 포인트도 물론 있긴 합니다. 내일 만약에 외인과 기관 동반 매도가 한 번 더 있다면 추세 확인성 매물을 부를 수가 있긴 합니다. 그때 체크해야 될 건 뭐다? 바로 거래량을 체크해 줘야겠죠. 오늘보다 거래가 줄거나 비슷한데 가격만 더 민다. 그럼 공포 유발형 밀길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반대로 거래가 갑자기 터지면서 주가까지 훼손된다. 그때는 시간을 더 사야 됩니다. 하지만 지금의 실적 수주 같은 이제 이 결은요, 훼손보다는 재정비 쪽에 손을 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한화오션의 문제 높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주게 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히려 실적 뉴스가 터지고 있고요. 파이프라인 이어집니다, 주주님들.
오늘 음봉 하나 이걸로 구조가 꺾였다고 보시는 건 말도 안 돼요. 데이터와 싸우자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잡아가실 분들, 한화오션 가지고 수익을 난 봐야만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자리를 기회로 보고 분할, 되돌림, 시간 손절 이 세 가지 규칙으로 내일과 모레 두 캔들을 관찰하면서 들어와 따라와 주셔야 돼요. 그리고 남아있는 내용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엘엔지, 특수선, 후속 수주라인 계속 뜨고 있죠. 십삼만 사천팔백 원 상향 제시도 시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건덕지고, 수급은 공매도 거래대금 둔화가 되면서 대체잔고 증가가 멈췄죠. 거기다가 외국인의 현선물 동시 완화, 숏 커버 캔들 대기되고 있다는 것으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내일 차트 십삼만 이천오백 원 말씀드린 데 안착을 하면 거래대금 동반 같이 왔다. 오일선 재상향한다. 그럼 뭐다? 바로 다음 날은 십삼만 칠천 원 도전이 나올 겁니다. 당장 내일이 될 수도 있고요, 주주님들. 자, 오늘의 한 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가격은 쉬었고 스토리는 쉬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분할 매수와 비중을 나눠서 매수를 들어가 주셔도 사실은 무방하다. 근데 이 모든 걸 주앵커가 책임감 없이 그냥 들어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은 안 드릴게요. 같이 보자고 주앵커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화오션에 대해서요. 자, 지금 상단에 보시면 주앵커 개인 번호가 잠시만 노출이 되고 있어요. 이구구일 팔팔육칠 여기로 오션이라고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주앵커가 같이 보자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한화오션에 대한 타점과 내용을 말씀드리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사실 무료가 아니라 주앵커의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 정말 있는 사람인지 그게 궁금하신 거잖아요. 주앵커가 그렇기 때문에 남자답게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앵커의 실력에 대해서요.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오늘 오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셨을 거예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 오늘 주앵커가 준비한 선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 바로 다름 아니라 종목인데요. 실제로 주앵커가 바로 직전에 드렸던 선물 종목 어떻게 되었는지 차트를 통해서 확인만 해보고 바로 선물의 증정식까지 연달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차트가 있기 때문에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게 바로 주앵커가 이 매집을 통해서 선물로 드렸던 종목의 차트인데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거 아니었습니다. 종목의 이름이 바로 상지건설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갑자기 웬 상지 이러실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주앵커가 삼월부터 보고 사월 팔일에 유튜브 업로드까지 직접 했던 종목입니다. 왜 그랬느냐? 자, 주앵커가 지금부터 실력을 제대로 보여주겠다. 지금 영상 보신 분들 내가 누군지 몰라도 좋으니까 자리를 먼저 선점하시고 그리고 나서 수익을 보시고 나랑 이야기를 한번 해보지 않겠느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영상 보신 것만으로 충분하다. 따라와 봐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 영상까지 있기 때문에 잠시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 시장이 뒤흔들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자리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선점해야지 내 계좌가 커지겠죠. 당연히. 왜? 수익이 커지니까요. 남들.
자, 이렇게 주앵커가 당연하고 건방진 말씀까지 드렸어요. 자리 선점해라. 수익 진짜 커진다. 배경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가 사월 팔일이었고요. 실제로 주가가 만 천 원대에서 머물 때입니다. 이때 주앵커가 한 오백이라도 좋다. 따라오신 분들 어떻게 됐느냐? 네 배 이상의 수익은 가져갔었던 자리예요. 실제로. 오백만 원이 문제가 아니라 이천만 원이 되는 자리를 본인의 계좌로 본 전부 다 가져가셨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 소식보다 중요한 건 뭐다? 주앵커가 아까 이걸 언제 봤다고 했습니까? 바로 이 자리. 주가가 아무리 높아봐야 사천 원밖에 하지 않을 자리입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얼마까지 상승을 했어요? 오만 육천 원까지 실제 상승을 했습니다. 몇 배? 열여섯 배 상승을 해냈고 봤었던 종목이다라는 거예요. 내 시드가 천만 원밖에 없었는데 끝나고 나니까 일억 육천이 완성되었다. 외제차 한 대는 뽑았고요. 일억이 있었다 하시는 분들 십육억 아파트 매매는 참여 가능했다 이겁니다. 이거 세금 걱정을 더 하셔야겠다. 주앵커가 우스갯소리로 말씀드렸던 자리입니다. 이 모든 걸 주앵커는 실력 검증하겠다고 그냥 다 말씀을 해드려 버렸죠. 그리고 오늘 드릴 선물의 종목도 이에 준한다. 분명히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 종목. 주앵커가 지금 매집을 포착한 종목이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면서 지지라인 체크, 바닥 확인까지 모니터 앞에 열두 시간씩 앉아서 마친 종목입니다. 자, 목표 수익률은 앞에 있었던 이 상지건설처럼 흐름이 끊기지 않는다면 그 이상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미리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매집이라고 지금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주앵커가 똑같이 실력, 검증이 먼저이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보여드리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사항이 나옵니다. 무엇이냐? 앞에 있었던 상지건설 때 그랬는데 우리 주주님들, 직장인분들과 자영업자분들, 따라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섹터 모르겠다고 관망 멈춰버리는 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이렇게 나뉘어지신 분들이 실제 계좌의 크기까지 나뉘어져 버렸다 이겁니다. 누군가는 이천만 원으로 시작했던 시드가 이억까지 올라가고 누군가는 이억이었던 시드가 일억으로 줄어들어 버립니다. 주식하면서 보셨을 거예요. 대박 났다더라, 반토막 났다더라. 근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주주님들 분명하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매집이라고 주앵커에게 보내주신 분들, 문자 보내주신 분들 계실 거예요. 무언가를 듣게 되시겠죠. 근데 그때 가서 따라오시게 되든 멈춰버리시게 되든 결정하시겠지만 정답은 사실 거의 정해져 있다 말씀을 드릴게요. 주앵커는 정말 실력도 있고 자신도 있고 선례도 있기 때문에 더 단호하게 말씀드릴게요.
주앵커의 선물이라고. 자, 오늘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셨다면 왼쪽 아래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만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아, 나는 앞에 있었던 이 한화오션이 더 궁금하다. 지금 어떻게 될까? 자, 오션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주앵커의 실력과 선물을 먼저 받아보겠다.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앵커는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모습과 양질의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앵커였습니다.